재밌어서 다운받았죠. 유행 지난 건 아니지만 재밌어서 다운받은 앱입니다. 오늘은 어매이징 프로그램 한번 해볼 거고요. 저번에 피딩 그라운드도 또 거고요.
요즘에 12시 방향으로 지금 둥근 애가 보이는데
왜 브레이크 밟니? 끝까지 가거라 이 개구리야. 좋았어. 개구리는 끝까지 갔어요. 이제 오늘 하면 게임을 할 건데요. 네, 게임은 당연한 거고. 일단은 택배 박스 여기 있다.
이거 아닌가?
이리 와야 이 택배. 에이, 간다. 얘들아, 다이슨으로 맞아보고 싶니? 아, 살려줘. 아, 왜 이래 나 오늘. 뭐야, 미안. 야, 잠깐만. 야, 너 왜 이래? 좀 이상한 것 같은. 네? 오. 뭐야. 이거 놓고.
뭐가 있지?
뭐야, 이거?
화장실 있네? 자, 이런데 함정 발생 없죠? 설산 지형에 녹슨 사이버 한번 찾아볼게요.
뭐야? 도끼다.
말씀하시길
이걸로 뭘 하라는 거지?
녹슨 사이버 트럭이 있다 그랬어. 설산 지형에 다니면서
야. 잠깐만.
끝났는데 뭐 없는데? 뭐야?
이 도끼로 뭘 하라는 줄 알았어.
해안가 있네요.
어.
이쪽으로 쭉 타고 가면은
이리 와, 야, 이리 와. 야, 이리 와. 야. <laughs> 이건 이제 필요 없고요.
우리나라 애들 이게 여러분들 이게 수인정 마을에서 탈 수 있다면 이건 아주 영광입니다.
응.
자, 볼게요.
미안해. 너는 필요 없어. 난 얘가 필요해.
아니겠지?
아, 이거 왜 이래. 아, 살려줘.
아니네요.
제보 주실 수 있어요? 아, 저 제트 매직 변기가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매직 변기 어디인지 제보 좀 주세요.
오, 이거 숨어있다.
간다.
아니, 조금만 좀 자세하게 적어주시면 진짜 감사할 수
아, 어떻게 가요? 어디로 가요? 매직 변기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요?
아니, 진짜 있어 이거?
나 가운데로 정각.
사이버 트럭을? 뭐지? 뭐야 이거? 없잖아. 아니, 내가 이거 보고 있어.
방귀 끼기 안돼, 살려줘. 오, 나이스. 오, 다행히 여기까지 왔다. 이거 뭐야? 왕. 나는 여왕이다. 어쨌든 스킨 하나 얻었고요. 스킨.
안 나오는데 이제 거의 무한으로 생성 가능하다고
혹시 이거 그건가? 왜 있는 거야?
이게 약간 똑같은 거 같냐?
4개,
아, 뭔데?
5개. 얘들아, 빨리 많이 좀 소환 좀 해봐.
아, 살려줘. 아, 크악, 킥. 살려주라. 빡, 아니, 어떻게. 아, 좀 타고 싶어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좀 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5달러요?
아, 저 못 들어가요? 나빠. 못 들어가면 다시 하면 되죠. 아, 스킨.
10달러.
스킨이 아주 오두방정하게 크구만.
안 나오고 역시 노가다밖에 없습니다.
잠깐만.
10만 달러 언제 모으냐?
잠깐만.
여기가 아니 풀 네, 이거 돈 모으실 분들
아. 아, 망했다.
되거든요? 근데 여기 개구리들이
아, 저 이거 어메이징 다시 할게요. 아, 진짜 망했어. 아.
와, 2,500달러 줬어. 벌써 다 10,000원 모았네?
방송 안 되는 중.
여기 완전 풀 짬뽕네.
방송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순간.
거의 1시간 반을.
엄마 인증번호 이 브레이크 밟지 말고 가라.
저 지금 에임이 너무 좋거든요.
아니, 그냥 가라고.
내가 짬뽕을 줄 것 같아.
유준아, 인증번호 좀 알려줘, 빨리.
인증번호 같은 거 안 왔어.
방금 문자 왔잖아.
안 왔어.
250달러.
안 왔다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고스트우지님의 깽단속이 없었더라면 야심사 나겠다.
어딨어, 박스? 박스 그거 다이슨을 잃어버려서 박스. 어우, 어 뭐야? 어우.
갑시다.
저 못 빨아들일지 아는 사람. 아, 진짜 살려줘.
이 손이야, 나 지금 현재
알겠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약 먹어야.
나 하나.
와, 465달러.
알았어. 오! 오, 이거 빨아들여야 돼. 뽁뽁뽁뽁. 안 돼. 다시. 오, 아우, 이, 오, 빨아들일 수 있었는데 살려주세요. 내 몸을 자체하지 못하겠어.
세계 유튜브 최초로 어메이징 프로그의 사이버트럭 우리 게임을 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야, 됐다. 와, 건어 발사! 와, 내 몸을 자체하지 못하겠어. 살려줘. 잠깐만. 얘들아, 돈을 내놔라. 돈을 내놔라. 돈을 내놓으라고. 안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나 뭔데?
근데 왜 실력이 아닙니다. 이게
빡! 살려줘.
하고 있네요.
와! 호, 비, 비. 돈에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딨어, 어딨어. 아, 제트팩 얻는 법, 제발. 정보 좀 주세요, 진짜로. 저 이거 처음 시작해요.
문자가 왜 이렇게 너덜너덜 거리냐고.
아, 제트팩 말고 블론팩으로 알려주세요, 진짜로. 저 이거 처음 시작해요. 오늘 숙제 다 하고 현질한 거.
사실 이 모든 것이 도지도지님의 깨톡이었지만 그래도 도지도지님이 없었다면 이 10만 달러를 모으는 이 무모한 컨텐츠를 하지 않았을 텐데, 어찌 보면 감사합니다.
여섯, 네, 네, 에, 뭐야.
님 덕분에 유튜브 전 세계 최초로 테슬라 사이버 트럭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빡! 아, 진짜.
유튜브에 진짜
끼우.
사이버 트럭
어딨어, 어딨어. 일단 이렇게 하고, 간다, 간다.
2일 전? 뭐야?
나 간다. 방구뽕! 방구뽕! 살려줘! 아, 나 여기 들어가야 된다고, 이놈들아! 이 나쁜 사악한 녀석들. 아니네? 갈 수 있네? 살려줘. 옥상. 아, 비비면 들어가줘요? 아, 살려줘. 나 들어가고 싶다고. 살려줘! 어? 어.
어메이징프로그. 이게 스위던 시민들 잡으면은 돈을 줘가지고 제가 은행에서 보상을 얻어볼까 근데 고상한 사원이 하나 생겼습니다.
SCP?
아니, 사원이라고 해야 되나? 마약 은행에 있는 같이 생긴 이상한 건축물이 하나 보여요.
아, SCP라고? 잠깐만. 그럼 땅콩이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땅콩이랑 부끄럼쟁이랑 그 간지럽쟁이가 뭔가 그 SCP-999랑 3000 나와야 돼. 아, 맞다. 내가 방송하고 있다는 걸 까먹었다.
무기도 좀 챙길게요.
간다. 야, 너 누구야? 저놈 누구야? 저놈의 아, 살려. 아. 알았어, 알았어. 다 죽었어. 난 운전의 낭만으로 해오기. 예, 누구 자동차인데 이렇게 더러워. 뭐야, 이건 트럭이잖아. 빡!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낭만 운전을 좀 잘해가지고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샷건 아까 총알 발수가 많았잖아. 요거 하나 챙겨주고.
저 누가 봐도 수상한데?
오늘은 머신건하고 샷건이랑 가볼게요. 잠깐만, 또 10일이 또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또 돈을 모아야 되잖아요. 그 나쁜 감정은 어쩔 수 없이, 예. 달러를 안 주네, 시민 여러분.
저거 뭔가 수상한데 한번 가볼게요.
고맙고요.
아파, 아파, 아파. 아, 옥상으로 어떻게 가지?
또 큰일 나는데 이거. 자, 이거 저렇게 한번 보실게요.
아.
자, 여기도 쏙 들어가고 이 자동차 저 성공한다. 또는 유튜브 각 잡히고 거기에 어마무지한 미스테리 보스를 제가 성공할 수 있다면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3, 2, 아고.
외계인이 나타난다는.
자, 요번에는 너무 쉬운 게 팔이 저 눌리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거예요?
좋았어, 좋았어. 간다, 간다.
팔이 눌리지 않았어요.
아, 꽥.
예? 사기 아니냐고요?
내가 간다. 나는 번기 마력 1000만 개구리. 아, 나는야 어메이징 프로그가 간다.
날개짓을 하는데 99% 이게 성공 못하면
번기 마력은 1000. 아, 어메이징 프로그가 출동한다.
자, 파리를 밟아도 이렇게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는데요? 잠깐만요. 뭔데?
어쨌든 이번에도 저부터 적게는 망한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위험을 감수하고 굳이 막 점깨까지 봐가면서 갈 필요가 없잖아. 어메이징 프로그에는 최신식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업데이트 됐다가 좀 잊혀졌는데,
이제 여기가 옥상인가요?
아, 드론 부서졌다.
옥상까지 왔는데 뭐 주는 게 없.
저 드론 어디 있었지? 아, 잠깐만, 이거 군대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밀리터리 드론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 여기까지 왔잖아요. 아니, 주는 게 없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니까. 야, 이거 챙기고 튀어. <laughs> 멍청한 녀석들. 이거 이런 생각을 못했지. 자, 이 밀리터리 드론으로 미스테리 사원에 가면 되잖아. 이 조종 어떻게 하냐? 아까 이거 한번 날려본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 응?
오케이.
살려줄게. 죽은 건 아니지만.
몰라요. 자,
실제로는 이렇게 하지 맙시다. 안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될 것입니다.
뭐야?
와, 준다. 일단은 다이슨으로, 야, 쩌놈. 목표는 쩌놈이다. 야, 이리 와. 야, 나 코스튬이지. 어? 나 못 죽이지, 코스튬이어서.
좋아요. 여기를
나 못 죽이지, 나. 코스튬이어서. 에?
그래, 위험한 거 요즘은 AI 시대에 로봇이 자, 드론 조정갑니다.
나 못 죽이잖아. 나 못 죽이잖아. 야, 뭘 할 수 있는데, 나한테 할 수 있는 게.
자, 사원 어디 있어?
할 수 있는 게 뭔데?
저번에 지나가면서 분명히 봤는데? 잘못 본 건 아니지? 확실히 보긴 봤어. 튀어 빨리 근처에. 아, 저기 있다! 바로 저기죠? 먼저 드론으로 탐색전 펼치겠습니다. 와, 나 천재인가 아무리 봐도. 와, 이 무슨 문제라고 보니까 신기하긴 하다. 어? 저 뭐야? 저거 삼각형 눈, 그 어나니 뭐, 그 뭐지? 나 이름 기억 안 난다. 어나니 모스 맞지? 삼각형 눈 외계인 종교인가? 일루미나티. 그래, 일루미나티. 방금 개구리도 근데 있던 거 다 어디 갔냐, 애들? 추종하는 내 신도들이 보였던 것 같은데 얘들이 어디로 뛰쳐나간지 사라졌어. 설마 조종하는 개구리 쫓아갔어?
일단은 날 공격했는데 금방 알 것 같으니까 스킨을 바꿔야겠어요.
널 쫓아오겠다, 널
좀 멋있게. 욕. 아, 욕은 아니야. 아, 이거 욕 손가락 아이템이 왜 있는 거야? 됐다. 아, 날라간다.
그리고 여기 또 사원이
이 정도면 됐겠지? 이제 다이슨 청소기.
손대거나 하진 않네. 오, 잠깐만! 아, 이건
이거 쓰면 또 나인 줄 알겠지? 그러니까 다이슨은 안 들고 가겠습니다.
자, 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굴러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나 드론 저거 씨, 조정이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어. 아, 꾸준히 안 됐다. 자, 아까 신도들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얘들이 무기도 들고 있었나? 아니, 검색한다고. 일루미나티 이거 검색한다고. 잠깐만. 없네? 다행이다. 조정 안 되네.
간다. 진짜로 간다.
아, 이거 아깝네. 혹시 모르니까 연결을 하면서.
좀. 아, 살려줘. 간다, 가다가 어디로 갈까? 요.
아무도 없나?
딱 가운데 정각으로.
저 약간 돌아갈 수 있는 통로처럼 보이긴 하는데 일단 막혀있거든요?
아, 했다. 살려줘. 아, 빵구, 빵구.
일루미나티가 개구미나티.
이러면 죽을 것 같. 빵구, 빵구.
야야!
아, 이거 어떻게 가요? 아, 살려줄게.
아니, 이거 오히려 내가 너무 무모한 걸 수도 있어. 얘들은 착한 사람일 수도 있어. 어디 무섭게 생겼는데? 아, 안녕하세요. 개구미나티 신도분이신가요? 뭐를 아십니까? 아, 도를 아시네.
와, 아까 전에 내가 때렸는데.
때려?
야, 계속 나 쫓아왔는데 내가 스킨 입어서 다행히 그냥 간다.
얘가 그건가? 얘가 신도가 아니고 얘가 교주인가?
너야?
아, 조용아.
너였나?
얘 잡아보자. 너 주시고. 오케이!
뭔데?
보자 되나? 어? 교주 어디 갔어?
SCP.
잠깐만, 이거 비슷한 사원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돌아올게요. 아, 근데 저거 말고는 뭐 따로 내가 저기 없는 것 같은데. 황금 토근석상이에요.
야, 야.
거 아니에요?
야, 너 왜 이런 걸 던져? 어?
아닌가? 와, 이거 뭐
왜 바닥에 이런 걸 던지냐고, 어?
뭐가 뭔지 모르겠네.
네가 던지면 다시 네가 집어.
뭔가 될 듯 하면 나는데
응? 네가 다시 버리라고!
갑자기 또 생기고.
왜 바닥에 이런 걸 버리는 거야? 어?
신도원들은 지금 또 있고요.
아, 야.
죄송합니다. 뭐야, 뒤에 곡괭이 들고 있는데? 설마 당신은 적대적인가요? 적대적이네요. 그래, 이게 본 모습이구나. 아! 얘가 교주가 아니었네. 옷을 다 똑같이 입고 있네. 쟤들 갑자기 왜 춤을 추지? 잠깐만, 아, 잠깐만, 곡괭이 좀 들게.
응? 또 스킨 바꾸면 그만이야.
곡괭이로 저 문 열 수 있는 건가? 열쇠의 비밀은 이 곡괭이?
또 스킨을 바꾸겠어.
아니요. 하나, 둘, 셋. 아, 이거 내가 막았네. 왜 니들끼리 싸우냐? 싸우지 마세요.
마스크를 쓰세요.
아, 이 녀석들 이거 사이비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걸로 설치 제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아.
또 스킨 바꾸고. 아, 이제 가면 나인지 모르겠지?
일루미나티 스윙더 마을에 존재할 수 없다. 열려라. 차!
때려놓고 이렇게 스킨 바꾸면 못 쫓아와요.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 간다, 간다, 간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여기가 완전 힘들거든요. 근데 왔어요, 전. 잠깐만. 뭐야, 뭐야, 살려줘. 코스튬, 코스튬, 아, 살려줘. 뭐야. 뭐야, 이거. 버려야지. 뭡니까? 아, 살려줘. 아, 이거는 이렇게. 아, 뭐야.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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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그래. 아빠 왔어? 간다, 간다, 간다.
유진아, 아빠랑 그거 너 자동차 한번 탈래?
응? 아니야, 이거 그러면 방송 끝나고 할게. 탈래. 방송 끝나고 탈 거야.
자동차?
응.
그럼 아빠 횟집 산책시킬 때 같이 한번 타고 오자.
어. 이거는
방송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살려줘. 아.
너무하다.
앉아서 먹어, 여보, 빨리.
빠세. 안녕하세요, 팀장님. 왜 그러세요?
아, 밤에 이거 산책시키지 어디가 좀 침대에 올라가서.
숨어있어. 오늘 지가 탔으면서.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세요?
아니, 네가 안 죽으면 애가 너무 짖어 밤에. 횟집 때문에 잠 많이 안 깨?
내가 쟤를 때린 적이 있나? 스킨 바꿀게요.
아니, 너 좀 뭐라고 안 하잖아.
막 스킨은 뭘로 바꿀까? 티셔츠는 이거라다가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뉴진스 좀 미니
하면 됐다, 됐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이슨하고 방송 끄겠습니다.
한정판은 아닌데 그런 건 아니야.
누구한테 다이슨을 했을까? 밖에 사람은 무서우니까 어딨냐?
이게 간장 포스
우리 가족이 실종됐어.
요즘 유행이잖아.
못 밀리는 애들도 좀 심하게.
그러면 이거 빨아들여 볼게. 이건 우리 가족이 셋째가 제일 아끼는 소품이다. 근데 이걸 죽였다. 그리고 농구공. 이거는 둘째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걸 난 빨아들일 것이다. 다이슨. 다이슨. 다이슨 뭐해? 좋았어.
이런
간다, 간다.
이게 좀 이런 바지 통큰 바지가 좀 잘 어울려.
간다. 오, 내 거야, 이제 이건. 이렇게 한 다음에, 살려줘. 오늘 방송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